포켓몬 유나이트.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포켓몬 유나이트고 저는 겜시쿠입니다. 오늘의 공략 영상은 제라오라 사용 설명서입니다. 제라오라는 이번에 새로 나온 포켓몬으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로그인만 하면 조기 다운로드 특전으로 무료로 얻을 수 있습니다. 팔월 삼십일일 이후에는 어떤 미션을 클리어해 얻을 수 있다고 해요. 그럼 본격적으로 제라오라 사용 설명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라오라는 나오자마자 인기를 얻은 포켓몬인데요. 상당히 빠른 속도와 시원시원한 공격력으로 많은 유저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제라오라는 스피드형 타입이며 근접 포켓몬입니다. 공격력은 높지만 방어력은 낮아서 함부로 달려들었다가 쉽게 죽을 수 있어요. 빠른 상황 파악과 컨트롤이 중요하기 때문에 플레이 난이도는 어려운 편입니다. 그럼 제라오라 기술을 살펴볼게요. 제라오라는 다른 포켓몬보다 스킬을 일 레벨씩 느리게 배웁니다. 다른 포켓몬들은 오 레벨, 칠 레벨에 스킬을 진화시킬 수 있고 구 레벨에 유나이트 기술을 배울 수 있지만 제라오라는 육 레벨, 팔 레벨에 스킬을 진화시킬 수 있고 십 레벨에 유나이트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칠 레벨까지는 같은 레벨의 포켓몬과 일 대일로 싸운다면 조금 불리한 싸움을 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제라오라는 육 레벨이 되었을 때 볼트 체인지와 스파크 중 하나를 배울 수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스파크를 매우 추천드립니다. 먼저 볼트 체인지는 빠르게 상대방에게 돌진을 하며 데미지를 주고 제라오라의 평타 공속이 잠시 빨라집니다. 제한 시간 안에 볼트 체인지를 다시 사용하면 처음 기술을 사용했던 장소로 빠르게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상대방과 싸울 때 혼란을 줄 수도 있고 도주기로도 사용 가능한 기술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스파크라는 기술은 점프를 해서 적에게 빠르게 다가가는 돌진기입니다. 점프를 최대 세 번까지 사용할 수 있으며 스파크를 사용하면 하나의 적이 타겟팅이 됩니다. 타겟팅된 포켓몬에게 닿기 전에 평타 버튼을 누르면 돌진하며 데미지를 줍니다. 이 돌진 기술은 삼 회 연속 사용할 수 있어요. 도망치는 상대를 따라잡을 때도 아주 유용해요. 하지만 쿨타임이 십 초로 긴 편이기 때문에 사용 타이밍을 주의해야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볼트 체인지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좋은 기술이니 무조건 스파크를 선택하세요. 팔 레벨에 배울 수 있는 기술로는 방전과 와일드 볼트가 있습니다. 방전은 제라오라 주변에 전기를 흘려보내 주변에 있는 포켓몬에게 데미지를 입힙니다. 기술이 명중하면 쉴드가 생기고 상대가 마비 상태라면 상대를 끌어당겨 데미지를 주며 행동 불능 상태를 줍니다. 데미지가 강력하며 부가적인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저는 방전 스킬을 추천합니다. 와일드 볼트 기술은 돌진 후 연속 공격을 하며 데미지를 주지만 자신도 데미지를 받는다는 단점이 있어요. 와일드 볼트를 사용하기 전에 볼트 체인지나 스파크를 명중시키면 연속 공격 횟수가 증가합니다. 제라오라의 유나이트 기술은 넓은 범위에 번개를 떨어뜨려 공격을 하고 범위 안에 있는 상대방에게 큰 데미지를 줍니다. 궁극기 범위에는 플라즈마 존이 생성이 되며 그 안에서는 평타 범위가 길어지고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스파크와 방전을 함께 활용한다면 짧은 시간에 엄청난 범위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여러 포켓몬을 동시에 상대할 수도 있습니다. 제라오라의 궁뽕 맛을 느껴보세요. 그럼 제라오라의 운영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제라오라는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기술을 배울 수 있는 레벨이 다른 포켓몬보다 늦기 때문에 육 레벨까지는 상대방과의 싸움을 피하고 야생 포켓몬을 잡으며 성장하는 것을 추천해요. 중앙지역에 있는 포켓몬을 다 사냥한다면 오 레벨을 만들 수 있고, 그 이후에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지원을 해주면서 야생 포켓몬을 사냥합니다. 칠 레벨까지는 같은 레벨의 포켓몬과 싸울 때 불리하게 싸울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주세요. 레벨 육이 되면 스파크를 배워줍니다. 빠르게 상대방에게 접근할 수 있으며 도망치는 적을 쫓아가는 데 유용해서 빠르게 적을 사냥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고 너무 무리하게 접근을 한다면 방어력이 약한 제라오라는 쉽게 죽을 수 있으니 같은 편과 연합을 해서 싸워줍시다. 팔 레벨이 되면 방전을 배워줍니다. 방전은 스파크와 연계가 아주 좋아요. 스파크를 활용해서 거리를 좁히고 방전을 사용해 큰 데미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 방전은 범위 공격이기 때문에 인원수가 조금 불리해도 비벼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술입니다. 스파크와 방전을 활용해서 전장을 누비며 활약을 해보세요. 후반이 되면 제라오라는 높은 기동력과 공격력으로 상대 포켓몬을 삭제시키며 다닐 수도 있고 전장을 누비며 아군을 지원할 수도 있으며 썬더를 잡는 일까지 모든 면에서 뛰어납니다. 후반이 되면 같은 편의 움직임에 맞추어서 골대를 지키거나 공격할 수 있고 자유롭게 여기저기 돌아다녀야 합니다. 하지만 방어력이 낮기 때문에 압도적인 레벨 차이가 아니라면 너무 무리하게 상대 진영에 진입하지 마세요. 제라오라의 유나이트 기술은 상대방이 뭉쳐있는 곳에 사용하는 것을 추천해요. 썬더를 잡을 때나 한타가 벌어졌을 때 궁극기 타이밍의 기회를 노리면 좋습니다. 상대방의 기술이 빠진 것을 보고 스파크 기술로 빠르게 뛰어들어간 후에 궁극기 한번 싸지르면 상대 포켓몬들은 부들부들거리며 나가 떨어집니다. 빠르고 강력한 제라오라로 전장을 누벼보세요. 오늘은 제라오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난이도가 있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숙련도가 없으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